산길을 혼자 가다 맹수가 나타났어. 재빨리 돌아나, 재빨리 달아날 수 있나요?
없죠.
달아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빠르게 뛸 수 없어요.
어, 자세도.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이 오스는 장성했을 때 신장이 백삼십에서 백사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신장이. 체중은 삼십 킬로그램 안팎이었어요. 그러니까 요즘 초등학교 몇 학년?
삼 학년?
한 삼, 사 학년 정도 되는 신장과 키를 갖고 있었어. 힘이 셌나요?
아니.
어, 선생님.
힘 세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빨리 달릴 수도 없었죠.
없다.
여러분, 사냥하러 나갔다가 산속에서 혼자 맹수를 만나면 바로 뭐가 돼? 바로 먹이 되는 겁니다.
먹이가 되지.
어느 날 운이 좋아서 토끼 한 마리 잡았어. 배부르게 먹었어. 날씨 따뜻해. 배불러. 그럼 뭐가 생각나요?
자,
잠이 또 슬슬 오죠? 아무 데서나 잘 수 있나요?
음.
아무 데서 잘 수 없어요. 어디 가서 자야 돼?
동굴 나무 위에.
동굴? 동굴이라면 좋겠지만 동굴은 잘 없죠.
없다. 나무 위에.
어디 가서 자야 돼?
그럼 나무, 나무 위에.
나무 위에.
나무 위에 올라가 자야만 했어요. 아무 데서나 양지바른 곳에 들어오는 거 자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뭐 되는 거야?
먹잇감.
먹이 되는 겁니다. 먹이. 그랬어요, 여러분. 사실 여러분, 이 우리나라 우-, 아, 인류의 구석기 시대의 주인공이었던 이 오스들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살기 위해서 투쟁해야만 했어요.
긴장하고 있어야 돼.
결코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구석기 시대는 내내 빙하기였어요. 날씨가 지금보다 평균 온도가 십팔 도 낮았어요.
음.
십팔 도. 식량 확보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어렵다.
정말 비참하고 어려운 시절이었어요. 선사시대 때 결코 행복할 수가 없었어요. 그랬죠. 근데 여러분, 이러한 구석기, 이러한 구석기 시대가 몇만 년 지속됐는지 알아요? 아무도 모르죠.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뭐 쉬는 시간인가요? <laughs> 그건 아니죠. 그럼 여러분, 이런 구석기 시대가 몇만 년 지속됐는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구석기 시대 다음에는 무슨 시대죠? 신석기 시대입니다. 이제 구석기 시대 끝나고 신석기 시대 들어가죠. 신석기 시대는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약 몇만 년 전.
일만 년 전.
<clears throat> 그렇죠. 신석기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약 일만 년 전. 그, 저 글씨가 원래 세, 세 발, 네 발인데 이해해 주십시오. 그죠? 판독이 안 돼. 그럼 어딜 보면 돼?
채.
책을 보면 됩니다. 그렇죠. 네. 판독이 안 되면 책. 역시 앞쪽에 앉은 학생들이 대부분 보면 집중력도 좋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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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어머니만 빼고. 예.
자, 어, 약 일만 년 전부터 신석기 시대였고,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비씨 팔천 년 전부터 신석기 시대가 나옵니다. 여러분, 신석기 시대에 들어갔어. 그럼 이 시대 사람들이 어떤 도구를 제작하고 사용했다는 거죠? 그렇죠. 무슨 석기? 간석기. 어르신, 옛날 버전으로 마제석기, 갈마, 제작할 제, 갈아 만든 석기.
음,
번역하면 간석기. 그죠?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신석기 시대가 들어가, 신석기 시대가 개시됐다, 개시됐다는 건 이 간석기를 제작하고 사용했다는 건데, 여러분 박물관에 가서 뗀석기, 간석기 다 보셨죠? 다 보셨죠? 크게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별로
큰 차이 없습니다. 반면 우리 머릿속에 정말 외면이 모두 매끄럽게 다듬어지고 정확한 좌우대칭으로 제작되어진 아주 멋지게 만들어진 석기 있어요. 그런 석기는 어느 시대 때 만들어진 거죠? 정말 멋지게 만들어진 석기. 다 다듬어진 석기.
현대.
무슨 시대 때? 청동시대 만들어진 겁니다. 그렇게 세련된 석기는 청동시대에 등장했어. 반면 뗀 석기나 간석기는 그게 그거야. 크기가 좀 더 작고 쥐기 좋고 가볍고 푹 쑤셨을 때 좀 더 잘 들어가라고 날을 좀 갈아 만들었죠. 그래서 간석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그거인 것 같은 뗀석기에서 간석기로 발전하는 데 걸린 시간은 몇만 년? 빨리 계산해 보세요.
이백사십만.
이백사십구만 년 걸린 거예요, 여러분.
음,
이백사십구만 년. 여러분, 긴 시간이에요, 짧은 시간이에요?
엄청나지.
엄청 긴 시간입니다. 사실 우리 인간이 문명을 이룩하면서 인간의 역사가 시작이 된 거죠. 뭔가 만들기 시작하면서 인간의 역사가 시작된 거죠. 그죠? 그러면 사실 우리 인간의 역사는 몇만 년이에요? 오백만 년이에요? 이백오십만 년이에요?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 년입니다. 그 중에 이백사십구만 년이 무슨 시대였어? 구석기 시대예요.
구석기.
이거를 여러분 다르게 생각하면 지금까지 지구상에는 셀 수 없이 무수하게 많은 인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태어났다가 죽었어. 근데 그 절대 다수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람들이 주로 어떤 시대에 살았다는 거예요?
구석기.
구석기 시대에 살았습니다. 구석기 시대. 백 명에 구십구 점 오 명이 구석기 시대에 살았어요. 그렇다면 우리들이야말로 여러분 진정한 뭐예요? 행운합니다. 시간이 문제야. 왜냐하면 여러분, 뗀석기에서 간석기로 발전하는데 이백사십구만 년 걸렸죠?
응.
근데 약 이때 우리 인간이 무려 이 긴 시간을 걸쳐서 지나서 간석기를 만들게 된 결정적 계기가 있어요. 그 이유가 있어요. 혹시 그거 이유 아시는 분?
뭐냐 하면 기후변화입니다. 기후변화. 아까 말씀드렸죠? 구석기 시대는 대부분 무슨 기였다? 빙하기.
빙하기.
엄청 날씨가 추웠어요. 그래서 이러한 빙하기 때는 주로 어떤 동물들이 살았냐 하면 추위에 견디기 좋게 체격이 크고 피부가 단단하고 긴 털로 덮인 대형의 동물들이 주로 살았습니다. 그러다 약 일만 년 전에 그 길고 긴 빙하기가 끝나고 지금처럼 따뜻하고 온화한 간빙기가 시작됐어. 대형의 동물들 대부분 다 어떻게 됐죠?
죽었죠.
대부분 멸종했습니다. 오늘날 볼 수 없어요. 화석으로만 남아있죠.
음.
그리고 그러한 동물들을 대신해서 작고 날랜 우리들이 쉽게 볼 수 있는 토끼, 노루 이런 동물들이 등장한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은 그런 작고 날랜 동물들을 사냥해서 잡아먹는, 사냥해서 잡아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토끼들 따라가는데 옛날에 쓰던 뗀석기 들고 따라가니까 어 이게 너무 크고 무거운 거야. 기껏 따라가서 토끼를 내려치니까 토끼가 어떻게 돼?
살짝.
아작이 나서 먹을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 인간은 아, 이 뗀석기가 너무 크고 불편하구나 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이것이 좀 더 가볍고 예리한 석기를 만들기 위해서 갈기 시작했죠. 그래서 만들어진 석기가 뭐예요?
간석.
간석기입니다. 간석기. 결국 이 간석기가 출현할 수 있었던 건 우리가 변화된 주위 환경에 뭐 하는 가운데? 적응하는 가운데 등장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그게 장점이야. 뭔가 불편하면 어떻게 해요?
연구해요.
연구해서 개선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음.
그러면서 이룩한 게 바로 뭐죠? 그러면서 이룩한 게 바로 이 문명입니다.
아이티.
이 문명이에요. 더우니까 선풍기 만들고, 선풍기하고 부족하니까 에어컨 만들고, 겨울철에 추우니까 장작 피우다가 이거 잘 안 되니까 이런 거 만들고.
음.
인간이 여러분 그게 무서운 겁니다. 도구를 뭔가 제작하고 사용하는 능력, 그리고 발전시키는 능력, 주위 환경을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자세, 이런 것들이 여러분 인간의 문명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간신히 아무튼 이때 간석기가 제작된 거예요. 그죠? 그러다 여러분 이 신석기 시대 때는 간석기를 제작하고 사용하면서 시대를, 시대를 특징짓는 도구가 되었는데, 이때는 간석기 외에 우리 인간이 뭔가를 또 제작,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전에 사용하지 않던 뭐죠? 방금 나왔어. 토기입니다. 토기.
토기. 여러분 이거 중요해. 토기. 토기 얘기. 여기도 토기 많이 나오죠. 그죠? 의성군 일대에서도 아까 어떤 어르신 말씀에 들어보니까 땅 파니까 나오더라. 다 막 어떻게 하셨는지. 예. 토기는 여러분 일종의 그릇입니다. 그릇. 그릇이죠. 우리들은 평소에 워낙 다양한 재질의 다양한 형태의 이 그릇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그릇의 고마움을 잘 모릅니다만, 여러분 이때 토기 하나 발명했을 뿐인데 우리 인간이 누린 뭐라 그럴까요?
몰라요.
어, 누린 장점? 이런 것들은 아주 큽니다. 아주 커요. 여러분들 박물관 만들어지면 토기 막 전시하겠죠?
예.
그냥 토기 보고 지나갈 게 아니에요. 토기가 그때 얼마나 고마웠는데, 그 얼마나 고마웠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토기 발명했어. 뭐 할 수 있죠?
담아요.
담을 수가 있다.
그렇죠. 담을 수 있어. 좀 학술적인 용어로도 사용하시죠.
저장.
저장. 저장할 수 있었어요. 또 우리 어머님들이 많이 하시는 거 있죠. 요리. 요리 내지 조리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저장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토기 발명되기 전에 우선 여러분 토기가 발명되기 이전 시대에 원, 원돌이 열 명이 모이면 잘하면 멧돼지 잡아야 못 잡아요?
음.
잘하면 잡아요. 그죠? 원돌이 열 명 모이면 멧돼지 잡아. 어, 어차피 집돼지는 없잖아. <laughs> 그죠? 잡습니다. 근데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멧돼지를 잡다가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반병신돼. 그죠? 사람, 그래서 아무튼 그 어려움을 경, 거치면서 멧돼지를 사냥했어. 살아남은 아홉 명의 사람이 이틀 내내 멧돼지 먹었어. 다 먹어요, 못 먹어요?
뭐,
다 못 먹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돼지 한 마리 잡아봐. 먹을 게 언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그죠? 이틀 동안 내 먹어도 절반도 못 먹어. 근데 물렸어. 아씨, 이거 씨, 너무 물렸어. 오늘 또, 또 내일 멧돼지, 아, 이거 어떻게 좀 며칠 있다 먹으면 안 될까? 그럼 여러분 먹다 남은 멧돼지 이거 어떻게 보관할 수 있어요?
땅에
발명되기 이전이라면.
땅에 파 말리.
말, 말려요.
말려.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잘라서 나무 가지에 딱 걸어놓으면 햇빛이 잘 쪼여서 말리겠지만 또 누가 좋아해?
아, 말려. 파리,
파리, 모기는 말할 것도 없고, 그죠? 뭐 독수리, 뭐 살쾡이, 고양이, 별의별 게 다 들러붙어서 뭐 이거 우리 죽으라고 우리 주라고 이렇게 예쁘게 보관이 돼요, 안 돼요?
새, 걸어놨네? 안 돼요.
안 되죠? 또 무슨 방법 있죠? 땅에 묻어요? 아니, 땅에 묻는 게 무슨 보관이야.
땅에 안 돼요.
흙도 있고 거기 뭐 바퀴벌레 지네, 으, 그리고 고양이도 파헤쳐야 텐데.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은
불에 구워야 되겠네.
불에 구워서 어떻게 해? 불에 구워서 여러분 보관이 제대로 돼야 안 돼요? 잘 안 됩니다.
안 돼요.
이거 어떻게 잡은 건데? 그죠? 한여름이라면 돼지고기 금방 상하잖아요. 한여름이라면 여러분 삼, 사일도 안 돼서 이게 다 상해버려서 버려야 됩니다. 한겨울이라면 조금 낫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곤충이나 새나 동물의 접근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거의. 어떻게 잡은 멧돼지 고기인데 절반 이상 그냥 버려야만 했어요. 그런데 토기 하나 발명해서 저장 한번 해볼까요? 이거 너무 조그매. 조금하면 지워야죠. 어이구. 신석기 시대를 대표하는 빗살무늬 토기입니다. 그죠? 크기가 제법 큽니다. 한 사오십 센티미터 됩니다. 길이가. 이런 토기를 만들었어. 그럼 먹다 남은 멧돼지 고기를 적당한 크기로 찢어서 집어넣어. 그리고 토기를 빚을 정도의 기술이 있다면 풀 같은 것으로 방석 같은 걸 엮거나 아니면 대형의 나무 잎사귀로 덮어도 한겨울이라면 여러분 뭐 특별히 어디 보관할 데 있어요 없어요? 아무데나 놔둬도 한 이, 삼 주는 보관 가능합니다. 거의 냉동, 냉동실인데 뭐 한겨울이라면. 한여름이라도 어디다 묻어두면 돼?
땅에 묻어서
땅보다
물, 물,
개울, 개울, 예.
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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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담 담가 놓으면 돼.
개울에 묻어놓으면 여러분 우리 산에 올라갔을 때 캔맥주나 막걸리 짊어지고 올라가면 따뜻하잖아.
담가
맛 없잖아. 시원하게 어떻게 먹을 수 있어요?
물에 담가
계곡에 딱 담아놓으면 금방 시원해집니다. 한겨울에도 여러분 이거 보름씩 보관해요. 옛날에는 보관이 저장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 버려야만 했던 멧돼지 고기를 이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보관하면서. 이것은 여러분 쉽게 말해서 식생활의 안정이야 불안정이야?
안정
식생활의 안정입니다. 그죠? 안정적으로 식량 확보하잖아. 식생활의 안정은 충분히 잘 먹는다는 겁니다. 충분한 영양, 영양 섭취를 하면 인간의 건강이 어떻게 되죠?
좋아져
좋아집니다. 인간의 건강이 증진되면 인간의 평균 수명은 늘어나게 됐죠.
길어져
그럼 인간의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 그 인간들이 속한 공동체의 규모가 커지게 됩니다.
커진다.